나마스떼. 이번 영상은 임신기 거꾸로 하는 자세들입니다. 거꾸로 하는 자세들을 수련하면 임신 기간 동안 아래로 처져 있던 골반 저근이나 자궁 인대를 중력에 의해 다시 정상화시켜주는 도움이 되는 자세들입니다. 하지만 이 수련은 임신 전부터 거꾸로 서기가 가능하셨던 분들만 함께 수련해 보도록 할게요. 매트 위에 편안하게 앉아봅니다. 척추를 곧게 세우고 나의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잠시 편안하게 세 호흡 정도 가져갈게요. 마시는 숨에 뱃속 가득 등까지 숨 전해질 수 있도록 채워봅니다. 내쉬는 숨에 천천히 길게 내뱉어보고 둘, 셋. 좋아요. 이제 천천히 왼 다리를 앞으로 뻗어봅니다. 오른발 뒤꿈치 나의 회음 가까이 한 손 한 손 매트 바닥 짚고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 안으로 접어주며 상체 조금만 내려가 봅니다. 이때 척추 무너지지 않도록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척추를 길게 뻗어주시는데 의식을 집중해 볼게요. 호흡. 좋아요. 천천히 돌아와 봅니다. 자, 그대로 왼다리 접어서 이번에 오른다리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 왼발 뒤꿈치 회음 가까이. 자, 한 손 한 손 매트 바닥 짚고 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에 가능한 만큼만 내려와 봅니다. 이때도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척추를 길게 뻗어주는 데 의식을 집중해보고 나의 왼 오른 허벅지 근육을 끌어올려서 허벅지 뒤쪽 조금 더 열어봅니다. 좋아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그대로 이번에는 두 다리를 양옆으로 넓게 한번 벌려볼게요. 두 다리의 간격은 120도 또는 150도 가능한 만큼 접근해 보시고 두 발 몸쪽으로 당겨서 허벅지 근육 살짝 끌어올려 보고 한 손 한 손 가슴 앞에서 깍지 껴서 마시는 숨에 두 팔 하늘 위로 쭉 뻗어 올려 볼게요.
나의 처져 있던 장기들을 하늘 위로 쭉 끌어올려준다는 느낌으로 꼬리뼈는 살짝 안으로 밀어 넣어 보시고, 좋아요. 내쉬면서 손바닥 목 뒤로 가져가서 마시고 가슴 활짝 열고 내쉬면서 천천히 오른쪽으로 반만 기울여 봅니다. 이때 툭 떨어지지 않도록 왼쪽 측면 열어주면서 마시고 돌아오고 내쉬고 천천히 손 풀어줍니다. 자, 한 손 한 손 매트 바닥 짚고 가능하면 두 다리 간격 조금 더 넓게 벌려서 나의 허벅지 안쪽 근육 한 번 더 당겨주고, 자, 이번에 습관의 반대로 가슴 앞에서 깍지 끼고 깍지 낀 손 앞으로 쭉 뻗었다가 마시는 숨에 하늘 향해 으쓱, 나의 등 근육까지 으쓱 끌어올려보고, 좋아요. 이제 내쉬는 숨에 천천히 손바닥 목 뒤로 가져가서 마시고 가슴 활짝 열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상체 반만 기울여 볼게요. 또는 자극 괜찮을 정도로만 기울여 볼게요. 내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내 오른쪽 측면 열어주고, 좋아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한 손 한 손 풀어서 그대로 등을 살짝 뒤로 말아주며 두 다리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 보고 두 발 사이 얼굴 하나 들어갈 정도 너비 한 손 한 손 발 앞부분을 잡고 천천히 이마 바닥을 향하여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 봅니다. 좋아요. 천천히 마시는 숨에 돌아보고, 자, 두 다리 교차해서 한 손 한 손 매트 바닥 짚고 테이블 자세로 넘어가 볼게요. 두 손의 간격 어깨 너비, 무릎 발등 간격, 나의 골반 너비. 자, 마시는 숨에 꼬리뼈부터 척추 하나하나 안으로 밀어 넣으며 고개를 젖혀 내쉬는 숨에 꼬리뼈부터 척추 하나하나 하늘 향해 끌어올리며 등 둥글게 말아 턱을 쇄골 쪽으로. 소고양이 자세, 마시는 숨에 꼬리뼈부터 척추 하나하나 안으로 밀어 넣으며 고개를 젖혀 앞목부터 흉선까지 열어보고, 내쉬는 숨에 나의 꼬리뼈부터 등 마디마디 끌어올려 턱을 쇄골 쪽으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나의 척추 마디마디 에너지를 깨어보세요. 내쉬고 마시고 마지막 자, 내쉬고 좋아요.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그대로 발가락 10개 모두 세워서 발 뒤꿈치 뒤로 보내주며 무릎을 펴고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down dog까지 한번 연결해 볼게요. 발 뒤꿈치 살짝 바깥쪽으로 틀어주면서 내 새끼발가락부터 발 뒤꿈치까지 평행을 만들어 볼게요. 이 자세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려 놓고 접근해 봅니다. 좋아요. 천천히 돌아옵니다. 무릎바닥, 발등바닥, 엉덩이 발뒤꿈치 위에 내려놓으며 무릎을 꿇고 앉아봅니다. 바즈라사나. 이제 머리서기 접근해 볼 건데 집에 벽이 있으시면 벽에 대고 접근하셔도 좋고 또 블럭이나 쿠션을 밑에 깔아놓고 도움닫기를 이용해서 벽에 대고 수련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팔 팔짱을 껴서 팔꿈치 바닥, 두 손 깍지 껴서 깍지 낀 손 바닥에 내려놓고 나의 정수리 바닥 뒤통수 깍지에 완전히 끼워봅니다. 자, 그대로 내 베개나 쿠션을 지지해서 천천히 머리서기 접근해 볼게요. 네, 임신 초기이신 분들은 발 안쪽, 무릎 안쪽 붙이셔도 좋고 이미 중기 말기이신 분들은 두 다리를 나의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놓고 접근해 볼게요. 또 가능하면 주수가 많이 되지 않았다면 내 꼬리뼈를 안으로 말아 넣으며 척추가 중립 상태가 될 수 있도록 유지해 볼게요. 좋아요. 그대로 이제 발바닥을 붙여주며 무릎을 벌려봅니다. 바타코나 나비 자세처럼 무릎 사이를 조금 더 벌려주면서 허벅지 안쪽 근육을 좋게 만들고 또 골반 안쪽 풀어줍니다. 좋아요. 그대로 두 다리 양옆으로 넓게 벌려주며 세 호흡 유지해 볼게요. 둘, 셋. 좋아요. 이제 천천히 발끝 지면에 내려놓으며 돌아옵니다. 자, 그대로 한 손 한 손 매트 바닥 짚고 천천히 상체 세워봅니다. 척추 길게 뻗었다가 다리 하나하나 뒤로 멀리 보내주며 무릎 바닥, 발등 바닥, 바즈라사나로 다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이제 한 손 한 손 손등을 받쳐 이마 손등 가운데 아기 자세로 잠시 휴식. 배가 많이 나오신 분들은 엄지손가락을 말아 두 주먹을 쥐고 주먹을 교차해 이마 주먹 위에 내려놔 볼게요. 좋아요. 이제 천천히 상체 세워봅니다. 좋아요. 이제 천천히 돌아와 봅니다. 상체 세워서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볼게요. 바닥에 눕기가 불편하신 분들은 밑에 쿠션이나 담요를 깔아놓고 한번 누워볼게요. 이제 두 무릎을 접어서 두 발의 간격 나의 골반 너비로 벌려놓고 한 손 한 손 매트 바닥을 짚어봅니다. 마시는 숨에 천천히 엉덩이를 하늘 향해 끌어올려 볼게요. 네, 허벅지 안쪽 근육 조금 더 단단해질 수 있도록 엄지발가락 한 번 더 바닥 꾹 눌러보고 발 뒤꿈치 살짝 바깥쪽으로 틀어봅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떨림 없이. 좋아요. 천천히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고 긴장 툭 풀어보고 자, 그대로 이번에는 두 손등 하늘 위로 쭉 뻗어서 손등 바닥. 네, 마시는 숨에 한 번 더 골반 하늘 향해 쭉 끌어올렸다가 자, 허벅지 안쪽 근육 단단해질 수 있도록 엉덩이 긴장은 툭 풀어볼게요. 둘, 셋. 좋아요. 천천히 엉덩이 내려놓을게요. 돌아와서 손등 엉덩이 옆바닥 긴장 툭 풀어보고 이제 천천히 어깨서기 한번 접근해 볼게요. 발 밑에 쿠션이나 또는 담요를 여러 겹으로 깔아놓고 도움을 받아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또는 벽에 다리를 걸쳐놓고 접근해 보셔도 좋아요. 두 발을 쿠션이나 담요, 높은 의자 위에 올려놓고 그대로 천천히 엉덩이 높이 들어서 한 손 한 손 등 밑을 받쳐볼게요. 자, 한 다리 한 다리 뻥뻥 차올려 그대로 어깨서기 접근해 봅니다. 이 자세에서 숨이 막히시거나 힘이 드신 분들은 절대 무리하지 않고 돌아와서 사바사나로 휴식해 볼게요. 괜찮으신 분들은 그대로 두 다리 가볍게 벌려놓고 다리 긴장은 툭 풀어봅니다. 턱은 쇄골 쪽으로 가볍게 당겨서 뒷목 전체 바닥. 눈을 감고 잠시 호흡에 집중. 여기서도 두 무릎을 벌려 발바닥을 붙여 발뒤꿈치 회음 가까이 코나 사르방가까지 연결. 가능하면 무릎 안쪽을 벌려주면서 두 다리 양옆으로 한번 더 쭉 뻗어볼게요. 중력에 의해 허벅지 안쪽 근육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도록. 좋아요. 이제 다시 한번 두 발바닥 붙여보고 코나 사르방가. 자, 무릎을 앞쪽으로 붙여주면서 두 무릎의 간격 가볍게 떨어뜨려 놓고 한 발 한 발 아래로 내려가 봅니다. 또는 한 발 한 발 벽을 타고 내려가 봅니다. 자, 한 손 한 손 매트 바닥 찍고 천천히 등부터 바닥에 그대로 쿠션 위에 발바닥을 붙여 무릎을 벌려놓은 상태로 숲타 코나아사나 손등 엉덩이 옆 바닥 긴장 툭 풀고 잠시 휴식할게요.
이 자세가 불편하신 분들은 다리 하나하나 쭉 뻗어서 사바사나 또는 옆으로 돌아 누워 이다 사바사나, 핑갈라 사바사나로 휴식합니다. 자신의 몸에 맞게 내가 오롯이 이완할 수 있는 자세로 휴식해 봅니다. 오늘 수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마스떼.